쭈리쭈 쭈리쭈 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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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리쭈 쭈이로그.
예. 한번 도착! 여기 임시주차장이 비포장도로예요. 그래서 바퀴가 빠질 뻔했어요. 어때요? 누가 봐도 쭈리쭈인가요? 약간 남자대회 염탐혼 쭈리쭈 버전으로 가겠습니다. 이게 누가 봐도 셔틀 같죠? 탑시다. 오늘 디칼란 모자 쓰고 왔어요. 지금 셔틀이 출발했어요. 막 이벤트 같은 것도 하던데 무슨 이벤트인지 모르겠어요. 막 약간 어프로치 쳐가지고 뭐 해서 막 경품 주고 막 이런 것도 하는 것 같은데 여기는 모르겠어요. 제가 또 하나은행 챔피언십이라 하나은행 카드를 꼽아서 왔어요. <laughs> 클럽하우스가 저긴가요?
관계자분은 아니시죠?
관계자분을 만나야 돼요, 제가.
아, 그러세요?
촬영 오늘 하기로 해가지고.
아, 클럽하우스, 네, 저 밑으로 가시면 바로 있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클럽하우스에서 만나기로 했으니까 클럽하우스. 사실 제가 이런 촬영은 처음이라 컨셉을 잡고 왔는데 컨셉이 지금 점점 무너지고 있어요.
무슨 컨셉?
몰라, 이씨. <laughs> 프로의 attitude를 보여드리겠습니다. Welcome to 하나뱅크. Welcome to 하나뱅크. <laughs> 주차 패스. 그리고 이게 무적카드. 지금 대회 중인 성열이 오빠가 많이 신경을 써줘가지고 대회 중이라서 지금 연락을 따로 안 했고, 성열이 오빠가 이번에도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도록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씨.
하나, 둘, 셋.
약간 잼민이 느낌으로 이렇게 티켓을 팔아요. 10,000원. 하나 카드 할인 5,000원.
저쪽 부스 있는데 나중에 방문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베디베로 선글라스 끼고 있는데 지금 선글라스. <laughs> 응, 응.
아, 그래?
저는 베디베로 선글라스. <laughs> 근데 뭐가 되게 많아요. 뭐가 되게 많아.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GTG 웰니스.
<laughs>
저는 GTG 웰니스를 사랑합니다. 갤러리 오면은 이런 이벤트가 은근히 많다고 해가지고.
그러면 농구 한 판 어떠세요?
아, 한 3m 덩크슛 해야 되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물이나 우유 넣는 손식이고요.
뭐 이벤트 할 수 있나요? 네.
이거 지금 룰렛 이벤트 한 번씩 칠 수 있게 해가지고 이거 돌려주시면은 점수에 따라서 경품 드리고 있어요.
네. 네, 맞아요.
저 유튜브 구독자인데.
아! <laughs> 저 오늘 촬영 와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재밌어.
아, 감사합니다.
이거 한번 돌려주세요.
그래서 이거 돌릴래요.
네, 세게 한번 돌려주세요.
1등 하면. 예. 뚜껑 안 돼.
오, 3등, 3등 이건데 하나 더.
3등. 와, 감사합니다. 제 구독자분을 만났어요. 감사합니다.
네, 7일짜리 들어간 건데.
감사합니다.
진짜요?
네네, 7개 들어갔어요.
그럼 저희 2주 거네요.
나중에 필요하시면 또 보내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요새 맨날 굶고 다녔는데 감사합니다. <laughs> 제 채널 재밌게 시청해주세요.
화이팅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독자분을 만났어요? 벌써 재밌는데? 댄싱 머신이 나타났다. 어? 귀여워. <laughs> 아, 이렇게 하고 계셨구나. <laughs> 나 이런 거 너무 좋아.
좋아?
약간 에버랜드 그런 거 같아. 자, 일단 우린 에코백을 받으러 가자고. 안녕하세요. 이거 뭐 하는 거예요?
저희 하나금융 홍보관이어서 네, 저희가 이번에 후원하고 있는 전기차 대회랑 스포츠 단체 관련해서 홍보하고 있어요.
네.
네, 이벤트들은 주말에만 운영을 하고 있어서 옆에 보면 포토존도 있으시거든요.
아. 그럼 이거는 내일 해야겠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어? 손? 발? <laughs> 손발? <laughs> 그럼 나 손흥민 선수 한 개 찍어줘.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laughs> 에, 1등! <laughs> 안녕하세요.
아,
에코백 하나 받을 수 있을까요? 감사합니다.
지금
네.
네.
저 캠프 투어 하고 있거든요.
네.
이거 찍어 오시면 선물 개수에 따라서 선물 나눠드리고.
네. 혹시 오늘 티타임인가요, 이게?
네, 근데 지금 이게 1시간 10분 정도 delay가 돼가지고 1시간 10분 뒤로 보시면 돼요.
네네.
이게 안에 있거든요.
그럼 이거 찍어, 아, 그래요?
네, 같은 거예요.
감사합니다. 네. 아하. 감사합니다.
<laughs> 아, 맛있겠다. <laughs> 와, 진짜 지금 다이어트 중인데 제가 오늘 갤러리 일반인의 심정으로 이렇게 보는데 생각보다 푸드트럭이 많네요. 오, 이건 마실 거. 네, 저는 마실 게 있어서 아이스크림도 팔고. 그래서 지금 에디베로 선글라스를 유혹하는 아이들이 지금 저기 있습니다. 한번 가볼게요. 어? 바베큐다. 맥주.
네.
안녕하세요. 여기가 아마 장하나 선수랑 그 다 소문났네요. 이것도 엄청 많이 있어. 선수들. 어? 이거 봐.
그거 하면은 저거 좀 하자.
어? 써본다고?
아니, 사줄까? US 오픈 우승했대.
에디베로 봤잖아. <laughs> 에디베로 안 좋아한다고.
US 오픈 우승할지도 모르잖아.
유소풀 나가지 못하는데 뭔 소리야. <laughs>
저희 지금 현장에서 할인 행사하고 있어요.
가은이가 모델이구나.
어?
피치걸이 모델이래. 아,
촬영하시는 건가 봐요.
네.
아.
왜 오늘은 자랑 안 해?
뭐?
유튜브?
뭔지 알아?
쭈리쮸 유튜브라고 해야지.
저 원래 안 하는데요? <laughs>
홍보해야지.
저 원래 홍보에 약한 사람이라서.
아, 안 되겠네.
근데 아까 구독자분 바로 알아보신 게 대단하지 않아?
근데 너를 구독하는 사람은 너를 못 알아볼 리가 없잖아.
네. <laughs> 그런가?
<laughs> 모르고 싶어도 목소리만 들어도 아는데.
아니, 그래도, 아, 맞아. 저번에 파스리 치다가 어떤 분이 이게 딱 목소리 듣자마자 <laughs> 일찍분이 아니냐고 바로 알아보셔가지고. 경치 보세요. 죽이죠. 와. <laughs> 뭔 경치인지 모르겠지만 죽이죠. 죽이는 경치를 주기적으로 봐야 됩니다. 경비가 엄청 삼엄해요. 우승컵인 줄 알았어.
무슨 컵이야?
진짜?
응.
다시 포토 좀.
선수 캐디분들은 이렇게 백 놓고 식사 하고, 그리고 여기 폼 체크. 왼쪽에서 5, 우측에서 5. 그러니까 몇 미터 있는, 5미터 있는 거야, 공간이. 아는 사람이 나올 때 됐는데 안 나오네. <laughs>
인맥이 그 정도밖에 안 됐어요?
저 남자 프로님 근데 진짜 잘 몰라요. 지금 구독자 한 명, 아는 사람 2명 만났어. <laughs> 아, 그리고 인형도 만났어. <laughs> 그래서 제가 지금 갤러리 루트가 아니고 선수들이 다니는 루트를 걷고 있으니까 참고하세요. 뭘 참고하는지 모르겠지만 여기가 나가기 전에 퍼팅 연습장인데 지금 오후 팀이 delay 돼가지고 지금 저기 식사하고 있어요. 보여요? 저기? 밥 먹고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은 알 텐데. <laughs>
아니, 소시지 들어갔어요.
저 감자탕 먹어요.
설탕 드릴까요?
네.
감자에 들어간 거?
이거 떡볶이 가져가도 되는 거예요?
이게 응? 떡볶이가 이상 떡볶이가 왔어요. 노제? 노제?
이게 한식이랑 거의 40%
어? 엄청 매워.
그렇게
다 먹었으면 가자. 집에. <laughs> 주연이도 있다.
어디 개수가
김문수 오빠랑 쳐. 여기 완전 잘 쳤네. 도엽 오빠, two under. 오, 성렬, 아이고, 쓰러져. <laughs> 괜찮아, 그럴 수 있어. 함정우, 그때 그분, 8 언더. 아, 이 사람이 저번 주 제일 큰 대회 우승한 3억? 3억 5천? 그 정도 탄. 대박? 아파트 하나, 한 개. 응.
그리고 저 퍼터 레슨 해주시는 프로님 있잖아요. 그분이 어휴. <laughs> 네, 프로님이 지금 등이 아파요. 부상투혼인데 3번 그린, 5번 홀 그린 맞은편, 7번 홀 지나가세요. 10번 홀 맞은편, 12번 따라오세요. 그늘집 근처로 오세요. 다 도르라는 말이지. 예, 좀 친한 오빠 만났습니다. 오빠, 안녕하세요. 오빠 몇 시예요?
나 오늘 안개 때문에 1시 50분.
Delay 됐잖아. 1시 50분? 아직 멀었네.
오빠 고생하세요.
드디어 아는 사람. <laughs> 내가 티타임을 동그라미 쳐놨잖아요? 그러면 지금 오후팀이 아직 출발을 안 한 거고 11시 59분, 아직 오후팀 출발하려면 1시간 정도 남았고, 저번 때 우승자를 찍고 싶은데 9시 반에 10번 티로 나갔으면 아웃코스 한 3번 홀쯤에 있지 않을까. 9홀 치면 11시 반. 한 진짜 3번 홀쯤에 있겠다. 이거 가능해? <laughs> 이거 풀코스로 가야만 받을 수 있는 거 아니야? 근데 이건 있네. 한 개 달성 시, 두 개 달성 시, 5개 달성 시 있네.
비타민 음료?
그러면 우리 두 개만. <laughs> 바로 포기. 자, 그럼 1번 홀로 일단 가봅시다. 안녕하세요.
아시는 분이?
아니요? <laughs> 아니 근데 프로님이에요, 프로님. 이거 현장 하시는 프로님.
무슨 말이지?
성함이
누구신데요?
성함을 찾아서 주자. 이거 찍히게. <laughs> 우리는 딱 스탬프 두 개. 두 개에서 이거 받자. 그리고 집에 가자. 1번을 따라서 가면은 3번까지 가야 돼. 3번 홀이 파3인가 봐. 저번 때 우승자가 여기 있을 것 같단 말이야. 어? 5번 홀? 5번 홀 그림 맞은편. 5번 홀에 가보자. 우리 3번을 포기하자, 여기. <laughs> 5번 홀에서 조금 죽치고 있으면은. 근데 코스 안내가 되게 상세 표기돼 있어가지고 찾아가기 너무 쉬워. 들리세요? <laughs> 들리시냐고요? 그리고 나 우리 그렇지. 오. 아무도 없으니까 박수를 크게 못 치겠어. 근데 쳐도 되잖아, 그치? 박수 쳐줄 수 있어. 근데 지금 분위기가 너무 삭막해요. 와. 5번 홀까? 5번을 플레이 중이시네요. 성오빠인가? 성오빠 맞네. 안녕하세요. <laughs> 잘 치세요. <laughs> 잘 치세요. 화이팅! <laughs> 아는 사람 만났어. 드디어. 이제 이 다음 주 오잖아? 이제 이 다음 주 정지현 프로님 오시면 뭐야? 약간 이럴걸? 프로님 피니시 이렇게.
다시 해봐.
저 등 아프셔가지고. 와, 미쳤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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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개미쳤다. 내가 왜 박토리스 만들. 언니 화이팅!
이제 왔어.
아까 왔어요. 언니 화이팅!
선생님 오늘 플레이가 잘 안 되시나 봐. <laughs> 자, 이제 가요. 가볼까 또? 거기로 가자. 10번. 가보자. 이제 2조예요, 2조. 이분이 옛날에 어린 왕자 수식어갖고 엄청 잘생겼대요. 지금도 잘생기신 것 같아요. 근데 잘 몰라서 제가. 그 다음에 성열이 오빠. 그 다음에 도엽이 오빠. 그 다음에 두현이까지 보고 갑니다. 어? 근데 1번 홀이 파5가 아니네. 안녕하세요. 나 캐디 할 때 저 오빠 우승한 거야. 저 오빠는 포카리 스폰 받아가지고 그래서 그렇게 항상 포카리 수건으로 홍보 잘하지. 저걸로 땀 닦고. 그래서 안 친해, 나도.
안 친해.
완전 안 친해.
아, 다 따라간다. 가까.
그러니까 스타 플레이어는 다른 거야.
들어갈까? 아, 그래.
아까랑 갤러리 차이 확실히 있지.
확실히.
오늘 하나하나 먹는 거. 잘 찍어.
네. 물 먹는 것도 찍는 거예요, 지금?
네?
물 마시는 것도?
<laughs> 선수를 찍는 게 아니고 날 찍고 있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성열 오빠다. 안녕하세요. 오빠는 오빠 스스로지.
쭈리
화이팅 하세요. <laughs> 10시?
언제 왔어? 10시 일찍 왔네?
네, 와가지고 그냥 아니요, 그냥 5번을 갔다 여기 왔어요.
좀 따라다녔어? 시합 잘했나?
네, 저는 뭐 나쁘지 않게 하고 있어요, 지금. 오빠는 화이팅.
난 나쁘게 하고 있는데 잘해볼게.
화이팅 하세요. 지금 내가 아는 사람 만난 중에 제일 활짝 웃었지. 제일 친한 사람 만났어.
뷰가 좋다. 어. 봐봐. 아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나 봐봐.
두 번째 선수 소개하겠습니다. 국내 1승을 한 권성열 선수입니다.
페이드가 좀 더 걸렸는데.
오늘 뭐 하러 왔대.
오늘요? 그냥 놀러 왔죠.
오늘 근데 여기 갤러리 쉽지 않을 거야.
그래서 안 하고 <laughs> 한 홀에서 그냥 죽치고 있어.
여기 진짜 힘들어.
네. 근데 드라이버 어디 홀 쳐요?
거의 치는 홀 그렇게 많진 않아 뭐.
어디 홀 쳐요, 오빠? 체크만 해놓게. 대충.
나도 잘 모르겠네.
응.
첫 홀 안 치고 2번 홀 안 치고 3번?
응. 아니, 오빠 기준 5번, 7번, 18홀만 드라이버를 친대.
4번, 5,
아,
나 구경할 수 있는 홀이 몇 홀 없어.
아, 그래?
확실히 장타들은 드라이버를 많이 안 치니까.
그래?
응. 그러니까 칠 이유가 없는 거지. 우드 쳐도 남들 드라이버만큼 가니까.
너는?
나 드라이버 세게 쳐야지. 드라이버 세게. 그래서 여긴 바나나도 주고.
응.
근데 우리 이부터도 바나나 줘.
바나나만 준다는 얘기가 있던데.
두 번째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국내 2승을 한 문도엽 선수입니다.
사람들 낮게 치는 거 진짜 뒤. 맞지? 깜짝이야. 제 찐으로 놀랬다. 진짜 웃긴 건 선수보다 나를 찍고 있다는 거야.
응, 응.
<laughs> 그치?
응, 네가 주인공이잖아.
그치?
응.
뭐야, 깜짝 놀랐네.
우승해라. <laughs> 잘라봐.
마지막 선수는 황두훈 선수입니다.
아이고. 샷.
아, 언니 핫도그 먹어요.
아까 먹었어. 떡볶이랑.
아, 그래? 맛있어요?
이미 다 먹었지.
아, 그래요?
나는 신분이 촬영 신분이어서 추천하고 허가까지 받아가지고.
언니. 와, 진짜?
그래서 막 들어가서 막 촬영하고 막 비디오 찍고 그랬어.
어, 진짜? 근데 이동 거리가 엄청, 엄청 심한데?
그러니까 그래서 그린 하나 먹고 티 박스 하나 먹고 끝났어. <laughs> 이제.
아, 나 지금 3kg 빠질 것 같아.
그럴만 할 것 같아.
했어요, 어제.
<laughs> 프로님 저기.
나 안 했나?
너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내가 왜?
너 연예인이잖아.
수영아, 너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아, 뭔 소리야.
너 연예인이잖아.
프로님, 아까 완전 죽였어요.
그 정도는 기본이지.
미쳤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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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진짜 솔직히 어프로치 잡을 줄 알았는데 퍼터 치는 거 보고 언니랑 헉, 저 퍼터를 친다고? 뭐 이랬는데 들어갈 뻔한 거야. 언니가 깜짝 놀랐어.
네, 너무 멋있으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이거를 끝내고 2라운드까지 1등이 누군지 한번 결과를 보겠습니다. 결과를 보지 않고 저희는 퇴근하냐고요? 맞습니다. <laughs> 생각보다 루트가 어려워서 이제 선수들은 그나마 홀과 홀 사이에서 카트를 태워주지만 저는 안 태워주기 때문에 일단 호텔, 작전상 호텔고요. 그리고 연습장에서 샷하는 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여운 연습장이 이렇게 준비가 안 돼 있어서 밖에서 따로 치고 온다고 하더라고요. 저희는 마녀를 보러 <laughs> 가겠습니다. 굿바이. 어때? 잘죠?
아, 이거
맛있어. 진짜 맛있지?
아니?
그러면?
진진.
어? 어?
진짬뽕. 아, 진짜 재미없어.
짜증나. 닭갈비나 찍어야지. 근데 너 양껏 먹은 거야? 아니면은 남긴 거야? 더 먹고 싶은데.
말것 먹었어. 양껏 말고 말것. 아니, 송아지것 먹었어. 아니, 치타것. 아니. 아니!
미친 거 아니야? 하나 예쁘다.
차 조심해라. 동영상이야?